In to in 할 겁니다. 여기 세 칸에서 세 칸 여기 하나 둘 셋 여기 안에서 in to in, 그다음에 요거 밀어주는 거 아시겠죠? 자, 처음에는 이거 밀어주는 거에 집중을 하고, 두 번째 여기 멤버들은 이제 주변시로 눈을 들어서 한 이거 마커보다 좀 더 앞에 이 정도 보면서 여기도 지금 체크를 하면서 그래서 예, 주변시로. 처음에 in to in 할 겁니다. 여기 세 칸에서 세 칸 여기 하나 둘 셋 안에서 in, 요거 밀어주는 거 아시겠죠? 자, 처음에는 이거 밀어주는 거 집중을 하고, 두 번째 여기 멤버들은 이제 주변시로 눈을 들어서 이거 마커보다 좀 더 앞에 이 정도 보면서 여기도 지금 체크를 하면서 그래서 주변시로. 계속 천천히. 두 번, 두 번. 주변시, 주변시. 그렇지. 자, 포인트는 터치하고, 터치한 다음에 팬텀을 빨리 가져가야 돼. 그래야 내가 확실하게 수비 반응 못하고 내가 벗길 수가 있는데, 터치하고 텀이 늦으면 얘도 예측을 하기 때문에 그 터치하고 이 팬텀 동작을 빨리 가져야 돼. 터치 쓱, 터치 쓱, 터치 쓱, 터치 쓱. 이것도 치는 게 아니라 똑같아. 방금 했던 것처럼 끌어와야 돼. 쓱, 터치 쓱, 터치. 아시겠죠? 무릎 낮추고 뒤꿈치 떼고. 두 번씩 다 했어?
한 번 했어요, 지금.
2세트 시작. 터치 확실하게 하고, 터치, 짧은 터치. 잘 잡는 것까지 하나 흘러가면 안 돼. 잘 잡는 것까지가 하나. 1번, 2번에 거기서 걸려. 오케이. 뒤꿈치 빼고 무릎 낮춰야 돼, 무릎. 훈련할 때 무릎이 더 낮아져야 돼. 그냥 걸리는 걸 필요 안 해. 공 가지시고.
여덟, 아홉, 열, 11, 12, 13, 14, 15, 16, 17, 18, 19,
시선 좀만 들어요, 훈철이 이제 잘하시니까 시선을 좀 더 들어야 돼, 이제. 공만 보면 안 되고 수비 발도 같이 보면. 시선 좀만 들어요, 훈철이 이제 잘하시니까 시선을 좀 더 들어야 돼. 공만 보면 안 되고 수비 발도 같이 보면.
열어줘야 돼. 내가 가는 방향 여기잖아. 그럼 내가 발이 이쪽으로 향해야 돼. 그래야 발에 안 걸린다고. 이렇게. 그리고 잘 잡고 걸어주고 터치한 만큼 내 발도 가야 돼. 그래야 움직임이 편한 자세가 나온다고. 터치하고 드래그 빠르게.
둘, 셋,
뒤꿈치 떼고 무릎 낮춰야 돼.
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, 12, 끝.
앞에 허벅지 좀 당기게. 뒤꿈치 떼고 무릎 낮춰야 돼. 앞에 허벅지 좀 당기게.
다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,
그렇지. 딱 세우고. 그렇지. 이게 하나야.
이거.
발 미리 놔버리면 안 돼. 그렇지. 방금처럼.
맛있다.
이게 아니고,
네. 아, 그렇게.
그리고 밑에서 위로 말아 올리듯이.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소리가 나면 안 돼. 그냥 부드럽게 이런 느낌을 내야 돼. 이런. 이해돼?
네.
이게 아니고. 이런 식으로. 그렇지. 소리 안 나잖아. 그지?
네.
알겠지? 밑에서 위로 말아 올리듯이. 그러니까 이런 소리가 나면 안 돼. 그냥 부드럽게 이런 느낌이야. 그냥. 소리 안 나잖아. 그지? 자리에서 시작해서 형광색 콘 가운데 있는 색깔 다른 거 있죠? 거기 쪽으로 드래그. 그 다음에 두 번째 드래그는 디딤발을 이쪽으로 90도 각도로 꺾어서 이쪽으로 향하게 하고 이렇게 하고 2번으로 잘 잡고 스텝 오고. 알겠죠? 다시 형광콘으로 하나, 둘, 2번 잡고. 알겠죠?
네.
무릎 똑같아요. 무릎 낮추고 뒤꿈치 떼져 있어야 돼. 양발 다. 잡고 하나, 둘, 잡고 하나, 둘, 잡고 하나, 둘. 이쪽으로 드래그. 그 다음에 두 번째 드래그는 디딤발을 이쪽으로 90도 각도로 꺾어서 이쪽으로 향하게 하고 이렇게 하고 2번으로 잘 잡고 스텝 오고. 그렇죠? 다시 형광콘으로 하나, 둘, 2번 잡고. 그죠? 우리 똑같아요. 무릎 낮추고 뒤꿈치 깨져 있어야 돼. 양발 다. 하나, 둘, 잡고. 하나, 둘, 잡고. 하나. 첫 번째 드래그는 수비한테 그거 기만을 하는 거예요. 발 나오게끔 유도. 발 들어오면 몸쪽 끌어서 끼고 나가는 거야. 네. 상대한테 한번 주고 덤벼봐. 벗기고 나가는 거야. 팬텀도 물론 있죠. 팬텀도 있는데 발바닥은 더 예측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기술이에요. 아시겠죠?
네.
무릎 낮추고 디딤발 잘 꺾어주고 방향. 첫 번째 드래그는 수비한테 그거 기만을 하는 거예요. 발 나오게끔 유도. 발 들어오면 몸쪽 끌어서 벗기고 나가는 거예요. 상대한테 한번 주고 덤벼봐. 벗기고 나가는 거예요. 팬텀도 물론 있죠. 팬텀도 있는데 발바닥은 더 예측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기술. 아시겠죠? 무릎 낮추고 디딤발 잘 꺾어주고 방향. 그러니까 디딤발 발끝이 이 콘을 향해야 돼. 콘을. 처음 걸릴 때. 처음 걸릴 때. 그래야지 각도가 나오거든. 걸리기 편한. 더 꺾어줘야 돼. 두 번째를 더 완전 꺾어야 돼. 왼발이 아예 가면서. 그렇지. 1번, 2번으로. 2번 말고 1번, 2번으로 굴릴 때는. 하나, 둘, 잡고 바로. 둘, 잡고 바로 해요, 형. 그렇죠. 방금처럼. 두 번째는 너무 몸으로 팍 안 당겨도 돼. 90도로 안 해도 돼. 100도나 120도로 해도 돼. 잡는 것까지. 하나, 둘, 잡고 바로. 둘, 잡고 바로 해요, 형. 그렇죠. 방금처럼. 두 번째는 너무 몸으로 팍 안 당겨도 돼. 자, 동일하고 더블 드래그 똑같아요. 자, 파란 콘, 파란 콘 하고 여기 잡았잖아요. 여기에서 왼발 아웃사이드로 한번 밀고 슛 모션 접고 내 몸쪽으로 접고. 오케이? 다시 더블 드래그 하나, 둘, in, 아웃, 슛 모션.
다시 하나, 둘, in, 아웃, 슛 모션. 접을 때 마찬가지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면 다 뺏긴 거. 접을 때도 어디로? 내 몸 쪽으로. 수비 발 뻗어도 안 걸리게. 하나, 둘, in, 아웃, 슛 모션. 오케이. 하나, 둘, in, 아웃, 슛 모션. 하나, 둘, in, 아웃, 슛 모션. 하나, 둘, in, 아웃.
넷,
둘, in, 아웃. 스텝 확실하게.
다섯,
인사이드 잡고 아웃사이드 밀 때 디딤발 스텝 좀 더 확실하게. 둘, in, 아웃.
여섯,
그러니까 그거를 20개씩, 20개, 2세트, 20개.
일곱, 여덟,
한 번, 한 번, 한 번, 한 번.
아홉,
여기도 정원이도 대표에 슈팅 빼고 이렇게 나오고.
열, 11.